자, 유통경로 시스템의 종류와 관련되어지는 내용인데, 이 부분은 우리 앞에 강좌에서 사전에 미리 확인이 되었던 부분이 있죠. 보시면 전통적 유통경로 시스템, 수직적 유통경로 시스템, 요거는 우리 앞서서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앞에서 설명하지 않았던 수평적 유통경로 시스템 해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복습 차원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면은 전통적 유통경로 시스템은 글자 그대로 물류와 관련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의 역할은 물류기관에서 물류와 관련되어지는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 단체라든지 회사의 같은 경우는 부서에서 또는 관계기관에서, 도매 업무와 관련되어지는 것은 도매상이, 소매 업무와 관련되어지는 것은 소매상이, 제조업체는 생산. 그래서 우리가 전체 시장에 있어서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제조, 도매, 유통, 소매기관 각자 자기 자신들의 역할을 그대로 일반적으로 수행하는 것. 그래서 다른 경로 구성원들의 역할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고 오로지 자기들이 수행해야 되는 일에만 열중을 하는 방식. 이게 이제 전통적 유통경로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에 수직적 유통경로 시스템, 글자 그대로 통합을 해나가는 거죠. 융합이라고 하죠. 과거에는 통합이란 말을 많이 썼는데요. 오늘날은 이제 융합이란 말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에서 최종 소비에 이르기까지 물류를 포함한 겁니다. 전체적으로 통합하고 조정하면서 하나의 유기체를 형성을 해서 유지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중앙에서 통제할 수 있는 중앙 통제 조직 구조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상당히 많은 비용, 자본이 들어가게 되죠. 어쨌든 도매상이 이 역할을 수행을 하던, 제조업자가 이 역할을 수행을 하던, 물류 기업이 이 역할을 수행을 하던, 어쨌든 전체적으로 통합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사전에 초기 비용이 많이 든다는 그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체제가 갖추어지게 되면은 전체적인 관리가 굉장히 효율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효율성 추구라든지 또는 이제 전체적 조직의 통제라든지 이런 거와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 획기적이고 그 다음에 상당히 그 많은 그 유용성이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대규모의 자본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만이 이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체가 대형마트를 같이 운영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특정 회사를 얘기하기 어렵고 L로 시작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그 백화점도 가지고 있지만 일반적인 거대 슈퍼도 가지고 있죠. 그리고 택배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들 전체의 그 백화점이나 그 마트에 물건을 보관을 하고 그 다음에 재고 조절을 할 수 있는 유통 창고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수직적 유통경로 시스템을 통해서 그 생산에서 소비에 이르는 모든 관련되어지는 부서를 한 개의 유기체 조직으로 형성을 해서 중앙에서 통제를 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 있어서의 시장 확대 능력이 굉장히 크다 볼 수 있죠. 거기에다가 강력한 브랜드, 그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이제 그 전체적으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 상당히 큰 기업들은 선호하는 방식이 이제 수직적 유통경로 시스템입니다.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수평적 유통경로 시스템인데, 자, 이 수평적 유통경로 시스템은 뭐냐면 동일한 경로 단계에 있는 A 기업하고 B 기업 두 개의 기업이 상호 종속은 아니에요. 대등적인 차원에서, 대승적 차원에서 자원하고 가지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을 결합을 하는 겁니다. 일종의 연맹체를 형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공생을 하기 위해서 두 개의 기업이 연맹을 형성하는 방식, 요게 이제 수평적 유통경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자본이라든지 필요한 여러 가지 자원, 특히 인적 자원, 그 다음에 물적 자원 이런 데까지 다 결합을 시켜서 전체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형성되어지는 게 수평적 유통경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복수 유통경로 시스템 달라요. 자, 요거는 A 기업, B 기업 두 개의 기업이 대등적 차원에서 연맹체를 형성한 거고, 복수 유통경로 시스템은 한 개의 기업이 유통경로를 두 개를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기업이 A라는 방식으로 해서 유통경로, B라는 방식으로 해서 유통경로, 그래서 이제 또는 C라는 방식으로 꼭 두 개가 아니어도 됩니다. 여러 개를 가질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소비자 계층을 굉장히 세분화, segmentation이라고 하죠. 시장 세분화를 철저하게 해서 그 각각의 소비자에게 맞는 그러한 유통 경로를 별도로 만들어서 개별 소비자들에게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왜 그러냐면 소비자들의 수요나 욕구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부분에서 동일한 마케팅 전략을 형성할 수 없어요. 남성이 추구하는 그러한 방식, 남성이 요구하는 소비자의 욕구, 여성들이 요구하는 욕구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10대 청소년들, 그 다음에 20대, 30대, 40, 50대, 노년층 전부 다 우리가 마케팅 방식을 다르게 해서 설정을 해서 그와 관련되어서 우리가 시장 장악을 할 수 있어야 되죠. 특히 휴대폰과 같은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연령대별로 다양한 요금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추어서 이제 여러 개의 유통경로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소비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게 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가장 큰 거는 소비자들의 요구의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가격하고 관련되어진 부분에 있어서도 소비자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도 프리미엄 폰만 있는 건 아니죠. 저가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들에게는 노인폰이라는 것도 있죠. 요금제뿐만 아니고 기기 자체에서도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런 이제 고가의 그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소비하고자 하는 욕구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개의 유통 경로만으로는 전체 시장에 있어서의 시장 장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의 기업이 여러 개의 유통 경로를 만들어서 우리가 시장에 그 마케팅 활동을 펼치게 되죠. 요거 우리가 복수 유통 경로라 불러요. 요거하고 수평적 유통 경로는 다른 겁니다. 복수는 한 개의 기업이 여러 개의 채널을 가지게 되는 거고, 수평적 유통 경로 시스템은 두 개의 기업이 융합하는 방식이에요. 연맹체를 형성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두 개는 차이점이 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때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특히 복수 유통 경로 시스템, 우리가 오늘날 같은 전자제품이라든지 소비자 욕구가 다양해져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는 일반적인 유통 경로 시스템 방식으로는 우리가 시장에서 크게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복수 유통 경로 시스템을 많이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예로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휴대폰, 방금 제가 얘기했던 그 휴대폰하고 관련되어지는 사업, 이런 것들이 이제 복수 유통 경로 시스템을 잘 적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